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장한림 사무국 인턴 기자, 2010년 12월 1일 무상급식 조례안이 서울시의회를 통과된 이후 다양한 논란과 쟁점이 있었으나 무상급식은 전면적으로 시행되었다. 2011년부터 공립초등학교 5, 6학년 초등학교 전체 2014년에는 중학교 전체 고등학교는 2019년도 고등학교 3학년부터 시작하여 고등학교 2학년 1학년 순으로 적용됐다. 2015년 10월 8일부터 시행된 서울특별시 조례 제6016호 서울특별시 친환경 무상급식 등 지원에 관한 조례는 지금까지도 이야기가 나오며 개선의 상황을 거치고 있다. 특히 2021년 12월 8일 서울시 유치원 친환경 무상급식 시행을 위한 업무협약 체결, 2022년 2월 27일 2022학년도 학교 유치원 급식 기본 방향에서 유치원 급식 지원을 발표로 2022년 3월 1일부터 서울 790개 공 사립 유치원의 무상급식비를 지원했기 때문이다. 교육청이 50%, 서울시가 30%, 각 자치구가 20%씩 분담하여 무상급식이 시행되고 있는 상황에 2022학년도 학교급식 기본방향에 따르면 초중고 통틀어 최소 3,912원에서 최대 6,791원까지 지원이 이뤄진다. 서울시뿐만 아니라 부산에서는 2011년 초등학교 1학년을 시작으로 2019년에는 모든 고등학생에게까지 무상급식이 시행되고 있으며 2022년 3월에 유치원까지 확대되어 전 학년이 무상급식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 울산은 2018년도에 전면 무상급식이 시행되었다. 그러나 이러한 지원이 지속되고 있으나 그 지원이 현재 상승하고 있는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하는 데 있어 다양한 논쟁과 고민에 맞닥뜨렸다. 또 지역마다의 무상급식의 차이에 있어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10년 전 무상급식의 논란 중 하나로 이야기가 나왔던 질의 이야기가 조금씩 대두되기 시작한 것이다. 2월 통계청에 따르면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5.2% 상승했다. 전체 물가 상승률이 9개월째 5% 이상을 기록한 것이다. 공공요금 또한 마찬가지이다. 전기요금은 29.5%, 가스비는 36.2%, 난방비는 34.0%로 폭등했다.
이에 따라 학교 급식의 경우에는 그에 맞추어 급식 단가를 올리고 있긴 하나 이처럼 급식 단가를 올려 방어하는 것이 이어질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실제로 무료 급식소의 경우에는 공공요금 재료값 물가의 상승으로 인한 후원의 감소 등의 문제로 운영에 차질을 빚고 있다. 후원으로 운영되는 급식소의 경우에는 운영자금을 마련하는 것조차도 어려울 지경이다. 그 밖에도 군대 소년원 병원 등의 급식단가 상승에도 많은 쟁점이 있는 만큼 학교 급식의 급식단가 상승에 대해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지 않을 수 없다. 2022년 11월 인천시 교육청에서는 2023년 예산을 5조 3,541억 원으로 편성하였다. 2022년 대비 11.6% 증액된 규모로 그 중에서 무상급식비는 241억 원을 차지하고 있다. 대전시 교육청의 경우에는 총 사업비 421억 원을 무상급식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그는 전년도 대비 평균 9.2% 인상된 비용이다. 그 사이에서도 무상급식의 분담률 방학 중 무상급식 식품비 단가에 대한 이야기도 속속들이 나오고 있다. 이러한 지점에서 무상급식에 대한 논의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특히 경제성장률 하락, 세계 경제 불황, 전쟁과 재난으로 인해 불안정한 상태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보편적 복지의 지속에 대한 논의가 나올 수밖에 없는 시점이다. 그리고 그러한 보편적 복지를 실현하는 데 있어서 양과 질의 차이나 방식에 대한 것 또한 재논의가 필요한 상황이다.